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 아이들이 왜 이렇게 많이 달라졌을까? 물질적인 공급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따뜻한 정서적인 지원과 그 포근함, 이런 게 필요하구나. 네, 안녕하세요. 어, 헝겊원숭이 운동본부 이사장 김보민입니다. 어, 헝겊원숭이는 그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의 해리 할로우 박사라고 실험을 해서 나온 건데요. 어, 철사 원숭이하고 헝겊원숭이하고 이렇게 뒀을 때 엄마를 잃은 새끼 원숭이가 어느 쪽으로 가는지, 이제 당연히 우유가 달려있는 철사 원숭이 쪽으로 갈 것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는데 아기 원숭이는 헝겊원숭이 쪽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성장하는 아이들이나 그 영장류에게는 물질적인 공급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따뜻한 정서적인 지원과 그 포근함, 이런 게 필요하구나, 이런 걸 사람들이 알게 됐어요. 그 당시에 굉장히 이제 큰 반향을 일으켰던 실험이고, 운동본부 이름을 지을 때 헝겊원숭이를 거기서 따오게 됐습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어른이 되어주고자 하거나 현재 아이들하고 같이 활동하고 계신 선생님들을 헝겊원숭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그 헝겊원숭이들을 돕고 지원하는 단체입니다. 선생님들이 아이들하고 같이 생활하시면서 필요하거나 어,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다 하고 요청하시는 거를 다 사업으로 만들어서 하고, 나도 아이들을 이렇게 돕고 싶다, 헝겊원숭이 역할을 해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일들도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이들 상급학교 물품 지원이나 이런 것은 이제 기존에 있는 선생님들이 요청을 해주셔서 저희가 그런 걸 모금도 하고, 그리고 지금 푸드트럭이나 푸드키다리 활동을 하는 것도 아이들의 그 이제 급식기에 빈 공간을 대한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업도 시작을 한 거였고요. 김진경 선생님의 바보야 문제는 헝겊원숭이야 라는 그 특강이 출발점이 됐는데요. 그 허-, 김진경 선생님이 학교에서 오랫동안 선생님으로 계시면서 왕따라든지 그리고 막 어, 학교 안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이 애들 사이에 벌어지는 걸 보고, 아, 왜 아이들이 예전에 아이들하고는 다를까 이런 고민을 하시면서 답을 찾으신 게, 옛날에는 어, 좀 가난하고 힘들었어도 그 가족 공동체나 마을 공동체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헝겊원숭이와 같은 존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거예요. 부모님이 혹시 어렵거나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런데 요즘은 그 헝겊원숭이 같은 역할을 해주는 가족 공동체나 마을 공동체가 다 사라져 버렸잖아요. 다시 말하면은 왜 자연 생태계도 파괴되면 생물들이 잘 자라지 못하는 것처럼 아이들이 성장하는 교육 생태계도 지금 많이 파괴가 됐기 때문에 아이들이 제대로 성장할 수 없다. 이제 그런 결론에 도달을 하게 됐고, 그렇다고 하면 많은 어른들이 다시 헝겊원숭이 같은 역할을 자기 마을에서 하면 우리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헝겊원숭이 운동을 하자 이렇게 시작을 했고, 그래서 헝겊원숭이 운동본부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이들에게 헝겊원숭이가 되어준다는 말이 곧 좋은 어른 되기 운동, 이렇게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는 어른, 어른들의 상황에 중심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아이가 어려움이 있을 때 기꺼이 시간을 낼 수 있는 어른, 시간과 돈과 그리고 마음을 낼 수 있는 어른. 또 한 가지는 어, 저 멀리 아프리카나 뭐 북한 어린이 다 좋은데 그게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을의 아이들에게 관심을 갖는 어른. 예, 저희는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관심을 갖는 것이죠. 주변의 아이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또 어떻게 성장하는지, 또 어떻게 놀고 있는지, 어떤 걸 먹는지, 우리 마을에 있는 아이들 중에 혹시 그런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없는지, 아니면 그런 이야기가 들리면 그냥 어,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시간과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도울까 고민하는 것이고요. 실제로 이제 그 마음은 있는데 이렇게 실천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헝겊원숭이에서는 일반 분들도 활동을 같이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들을 또 만들어내고 준비도 하고 있어요. 뭐 푸드 키다리 분들이라든지 푸드트럭에서 활동하는 거 뭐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정도 활동하시는 것도 있고요. 또 멘토 같은 걸로 활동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선생님들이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자기가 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은 생각 있잖아요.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활동들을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헝겊원숭이 운동본부가 좋은 어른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앞으로도 딱딱하지 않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